안녕하십니까. 대원종합이엔지의 윤성택 이사입니다. 통신선이 필요 없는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을 발표하겠습니다. 기존 동파방지 시스템의 문제점입니다. 기존 시스템은 각종 정보 부재로 여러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첫째, 외기 부근의 온도로 히터 설치 위치와는 무관하게 전체 시스템이 가동되어 과다한 전기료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둘째, 히터의 동작 상태 및 온도 정보를 감시할 수 없어 동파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셋째, 기존 동파 방지 시스템은 현장 점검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히터 설치 위치가 대부분 천정부로 점검으로 인한 낙상사고로 산업재해 발생 가능성이 상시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언론 보도에서 산업재해 이슈가 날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모든 문제점을 해결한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의 통신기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통신기술은 통신선이 필요 없고 고가의 PLC 통신칩을 적용하지 않아 획기적으로 공사비용 및 공기를 줄였습니다. 적용된 특허 통신기술은 전원선의 사용 용도를 시간에 따라 용도를 변경하는 통신기술입니다. 평상시 전원선을 전원으로 활용하지만 특정 일부 시간만 통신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30분마다 취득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모든 히터를 감시 및 제어합니다. 전원과 통신의 전환 주기는 전원 30분, 통신 3초입니다. 어드레스형 동파 방지 시스템 적용 시 주요 효과입니다. 첫째, 경제성 확보입니다. 개별 히터 맞춤 가동으로 열선 대비 70% 이상의 전기료 절감은 물론 유지관리 비용 또한 발생하지 않습니다. 둘째, 산업재해 예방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드레스형으로 현장 점검이 불필요하며 낙상사고 등의 산업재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동파사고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히터 불량 시 관제 PC 및 SNS로 관계자에게 오류 사항을 전송하여 동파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사업장 업무방해 최소 및 공기 단축입니다. 기축 건축물은 히터 및 전원선 변경 없이 구성품 단순 교체로 통신이 가능하여 사업장의 업무방해가 최소입니다. 또한 신축은 통신선 미설치로 공기가 상당하게 단축됩니다.
다섯째, 호환성입니다. 열선, 메타히터, 나노히터 모든 히터 종류 불문 100% 호환이 가능합니다. 신축은 물론 기존 설치되어 가동 중인 동파 방지 시스템에도 100% 호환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LCC 분석입니다. 비교 기준은 지하주차장 습식 스프링클러 1개 방어구역 기준입니다. 비교 대상은 어드레스형이 안되는 일반 열선과 비교해봤습니다. 전기부하입니다. 열선 30.33kW, 어드레스형 18.69kW입니다. 열선 대비 약 38.3%의 전기부하가 감소합니다. 공사비입니다. 열선 1억 800만 원, 어드레스형 1억 3,500입니다. 전기요금입니다. 열선 1,213만 원, 어드레스형 423만 원입니다. 열선 대비 약 70%의 전기료가 절감됩니다. 유지관리 비용입니다. 열선 284만 원, 어드레스형 0원입니다. 어드레스형은 현장 점검이 필요치 않아 유지관리 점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LCC 분석 결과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 적용 시 전기료 절감 및 유지관리 점검 비용 절감으로 2.5년 이내에 초기 투자 비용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의 탄소 저감 효과입니다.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 10년 운영 시 열선 대비 전기 사용량은 432메가와트시가 감소되고 CO2 배출량은 30만 킬로그램, 탄소 배출량은 8만 4천 킬로그램이 감소됩니다. 이런 탄소 저감 효과로 어드레스형 동파방지 시스템은 탄소 중립 정책의 실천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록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모든 정보를 실시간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